야호. 네.
일단 이렇게 전원 전원 키시면은 이렇게 뜨는데.
음. 네. 아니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어. 알았어.
먹을 때 대충 먹지 않고 건강하게 잘 먹고 운동도 루틴을 짜.
음. 음. 그럼 여기다가 저런 계란찜기 놔도 돼?
아니?
나 내 이 카페 테이블에 계란찜기 있는 거 별로야.
아, 그래? 그러면
음. 음.
하여튼 이렇게 막 뭉쳐있는 건 십오 세기 빵이야.
십오 세기 빵.
음.
아.
그리고 이제 스틱파이고. 그리고 우리가 저기가 나와 배달이. 날씨 추워지면 바로 갈아탑니다.
점심 먹기 전에는 토마토, 저녁 먹기 전에는 바나나로 먹겠습니다. 오늘의 집밥. 짠. 어제 끓여놨던 김치찌개 데우고 계란 후라이랑 김이랑 밥. 요즘 믹스커피가 땡겨서 믹스커피를 어제 사다 놨어요.
계신 것 같아요.
네.
어, 워크넷이라는 곳이에요.
음,
워크 점 지오 점 케이알 거기에 접속해서.
네.
뭐 하겠다고?
뭐 윙 루카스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다.
지금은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드디어 원하는 시간에 기상을 했어요. 블로그를 좀 하려고 합니다.
풍미.
너네 인스타 스토리 올릴 거야? 그럼 나 태그 좀 해줘.
난 인스타 안 해.
나는 그 오빠랑 연, 인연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그리는 거가 이해가 되지? 평행이동만 있으니까 쉽지? 이해 못했어?
동료로서 완전 최고지. 일 잘하고 열심히 하고.
왜?
나한테라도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너? <laughs> 아, 그러니까 그냥 나는 그.
퇴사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다 하지 않았냐?
진짜 그런 거라도 할까 했지. 근데 정현이가 그런 이미지는 아니잖아. 조곤조곤한 차분한 스타일이지. 들이 쓴 강의를 보는데 그 예전에
안녕하세요.
어디 앉을까?
실패 안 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치. 근데 그럴 수가 없다는 거야.
좀 쉬어줘 이거 얘. 뭘 좀 안 해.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뭐?
나가. 진짜 그림 안 예쁘게 너 때문에
나 이현지는 올해 금주 하겠습니다.
이게 야 이게 이게 또 그거지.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 소재거리를 만들어주는 거지.
별로야.
응? 그런.
여덟. 우와. 이게 갑자기 이렇게 좋아지죠? 여섯. 어깨가 안 아프면 조금 더 펼치세요. 그렇지. 일곱. 점이 세 개면 좀 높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저 약간 쇼맨십이 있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
잘 먹겠습니다.